토담비 알씨 강사 김익겸입니다. Day 십이에서 중요한 부분들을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접속부사, 이거를 연결부사라는 것도 좀 센스 있을 것 같아요. 접속부사도 괜찮은데 접속부사도 괜찮은데 왠지 접속사하고 헷갈리잖아요. 접속부사도 괜찮지만 접속사하고 헷갈리니까 연결부사라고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엄청나게 많죠. 시간, 얘는 약간 동시동작 느낌, meanwhile. 다음 시간의 전후관계, then 그리고 나서 afterward 그 이후에. 양보 좀 볼까? 양보는 약간 반전의 느낌 있습니다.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는 뜻이죠. 다음 대조, 얘는 그러나 다 아실 거예요 이거는. 다음 결과입니다. Therefore, 인과 관계 연결하죠. 앞 내용이 원인이라면 뒷내용도 결과가 나오는, 다시 한번 앞 내용이 원, 원인의 그 긍정이 나오면 뒷내용도 결과 긍정이 나오는, 긍정과 긍정 또는 부정과 부정을 연결하는 therefore. 다음 첨가 첨가 moreover, additionally, furthermore 전부 다 추가적으로 인원을 한다. 추가적으로 예, 얘기를 더할 때 쓰는 것들이죠. 다음 기타입니다. Otherwise, 얘는 별표를 해주세요. 시험에 엄청 많이 나왔어요. 그렇지 않으면 이런 느낌으로 if not 이란 뜻이 if not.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얘가 다르게라는 부사의 뜻으로 쓰일 수가 있어요. 두 가지, 연결 부사로 그렇지 않으면, 또 그냥 부사로 다르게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접속 부사가 있었네요. 예문을 볼까요? 앞문장 보니까 he applied for last month. 지난달에 지원을 했는데 그러나 still waiting. 여전히 기다리고 있다. 그럼 지금 요거하고 요거하고 좀 대비되는 느낌 납니까? 지난달인데 여전히 그러고 있다. 그러니까 역접의 접속 부사인, 연결 부사인 however가 정답이겠죠. 그럼 이렇게 마침표가 두 개 나올 때, 마침표가 두 개, 다시 한번 마침표가 두 개 나올 때 나올 수 있는 게 이 연결 부사였습니다. 그럼 파트 식스의 정답이겠네요. 파트 파이브에는 마침표가 하나일 테니까. 그럼 다 알고 있었죠? 파트 파이브에는 한 문장만 나온단 말이에요. 마침표가 하나입니다. 근데 파트 식스는 여러 문장 나오니까 마침표가 두 개 이상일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접속부사, 연결부사의 정답 조건은 파트 식스 빈칸이라는 거죠. 다만 여러분 예외까지 배워야겠죠. 아, 선택지를 보니까 방금 배웠던 연결부사의 반대말이 보여요. 얘는 인과관계, 얘는 역접의 관계를 연결하는 연결부사였죠. 그럼 빈칸! 빈칸 앞을 보니까 뭐가 있어요? 접속사가 보이죠. 접속사가 보이죠.
그러면 마침표가 하나임에 불구하고 파트 오의 문제임 불구하고 연결부사가 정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죠? 다시 한번, 연결부사는 파트 식스의 정답이지만 파트 오의 접속사 뒤라면 정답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마치 어떤 느낌? 마침표가 두 개 있는 느낌이니까. 그럼 앞문장, 뒷문장 의미 관계를 볼까요? 고객은 큰, 큰 물건을 보내길 원했다. 이렇게 보니까 배송업체가 종이 상자가 아닌 crate box, 나무 상자를 추천해줬다. 이거는 인과관계가 되겠죠? 역접이 아닌 인과관계 therefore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또 이것뿐만 아니고 여러분 바로바로 나가겠죠? Hence 이렇게 바로 인과관계, thus 이렇게 그러므로라는 뜻을 가진 다른 연결부사 동의어였습니다. 다음 오늘 두 번째 포인트 가볼까요? 두 번째 중요한 포인트, 주의해야 할 연결부사죠. 뭐 연결부사, 접속부사. Otherwise 아까 얘기했습니다. 그만큼 중요합니다. Otherwise 얘가 그렇지 않으면 이란 뜻이 있어요. 해석해 볼까요? You must find a good job. Otherwise you won't be able to pay rent. 너 좋은 직업 구해야 돼. 그렇지 않으면 아까 배웠던 if not의 느낌이네요. 그렇지 않으면 너 월세 못 낼걸. 근데 아래를 보시면 아래를 보시면 그냥 일반 부사예요. 그럼 뜻이 더 이상 if not이 아니고요. 다르게 라는 뜻, 다르게 해석해 볼까요? 다르게 언급되지 않는 한, 달리 언급되지 않는 한, 덩어리 표현 중요하죠. 모든 물건들은 공짜 선물과 같이 온다. 여기는 다른 해석의 otherwise였습니다. 다음 두 번째 주의해야 할 연결부사. 여러분, besides 얘는 추가의 느낌이죠. In addition 같은 추가의 느낌이야. 아, 그는 자격이 없다. 더군다나 게다가 그는 늦게 냈다. 잘한 게 하나도 없네요. 연결부사. 그런데 특이하게 besides 얘가 전치사로 쓰인다면 뒤에 ing로 끝나는 일반 명사 나왔죠? 동명사 분사 아닙니다. 원래 ing로 끝나는 편집이란 명사예요. 그렇다면 전치사라면 뭐뭐 이외에도라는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어떤 느낌? In addition의 느낌. 컴마 지켜야겠죠? 얘는 어떤 느낌? In addition to의 느낌이 있다는 얘기죠. 위에 거는 연결부사, 아래 건 전치사입니다. 그러니까 얘랑 거의 동의어라고 보면 돼요. 다만 얘는 모양이 똑같죠. 위치를 보고 판별해야 돼요. 주의해야 할 연결부사였습니다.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선택지를 보니까 여러 가지 문법들이 보이는데 보통은 부사처럼 보입니다. 근데 이 대비만은 접속사죠. 앞절과 뒷절을 의미관계 연결하는 접속사죠. 얘는 인과관계를 연결하죠.
빈칸을 보니까 절대 접속사 자리는 아닌 것 같아요. So 다음에는 무조건 주어 동사 목적어 나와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는 탈락이고요. 그럼 해석으로 풀어야 되는데 아까 한 적 있죠. unless랑 잘 어울리는 부사 otherwise. 뜻 뭐죠? 다르게. 지금 연결부사 아니야. 그냥 일반 부사로 다르게 지시받지 않는 한, 다르게 명령을 받지 않는 한 이란 뜻으로 정답이 B가 되겠습니다. 오늘 십이 강에서 중요했던 부분을 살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